왓카지노의 무이빈입니다. 강원랜드에서 정말 돈을 잘 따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운 좋게 한 번 따는 게 아니라 한 번, 두 번, 세 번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돈을 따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또 이게 1년, 2년의 경험으로 절대로 안 돼요. 이 사람들은 최소 5년에서 10년 내지는 20년에 끊임없이 경험하고 시행착오를 겪고 그런 경험으로 노하우로 축적된 돈을 따는 방법, 카지노를 이기는 방법, 오늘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카지노에서 돈을 따는 방법, 그 첫 번째, 소액을 목표로 한다. 카지노에 가면 돈을 많이 따고 싶죠. 나도 그래요. 강원도 정선 그 구석진 산골까지 가는데 기본적인 경비, 기름값, 숙박비, 나머지 식비, 최소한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그냥 없어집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5만원, 10만원 따자고 거길 가겠습니까? 대부분 사람들이 못해도 100만원, 300만원, 500만원 그 정도는 따려고 가고 싶죠. 카지노가 그리 만만한 곳이 아니죠. 카지노에 가서 절대적으로 돈을 따는 사람들의 습관. 일단은 첫 번째가 목표를 낮게, 낮게 잡습니다. 카지노에서 돈을 따는 방법 2. Win cut, loss cut을 지킨다.
아니 그새 다 말리셨어요?
아니야, 아직 있어.
그래, 이제 그만하시고.
아니, 근데 난 바카라고 안 되지.
안 될 때는 안 하시는 게 정답.
Win cut. 이만큼 이겼을 때 과감하게 컷을 하고 게임을 마쳐야 됩니다. 로스 컷. 또 반대로 이만큼 졌을 때는 더 이상 손실을 보질 않고 과감하게 컷하고 아웃을 하겠다는 말입니다. 하지만 문제는 잃었을 때예요. 난 따도 100만원이지만 잃어도 100만원 이상은 절대 잃지 않겠다고 카지노 들어갈 때 수백 번을 결심을 해도 막상 100만원 잃으면 어때요? 억울하죠. 분하죠. 본전 아깝다고 생각하죠. 100만원 잃고 200 잃고 300 잃고. 하지만 돈 따는 사람들의 특징은 딸 때도 잘 해야 되지만 잃었을 때 오히려 더 잘해야 됩니다. 그래서 로스 컷을 지켜서 저더라도 깔끔하게 승복하고 그날의 게임을 마치고 나오는 겁니다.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일이지만 돈 따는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을 기약하마 두고 보자. 로스 컷은 꼭 지킨다. 카지노에서 돈 따는 방법 3. 시간컷을 지킨다.
약속이 있어서 그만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갑니다.
시간컷. 오늘은 내가 이겨도 100만원, 져도 100만원, 그 이상은 게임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하지만 카지노 안에만 들어가면 사실 이 모든 계획과 결심은 무너지기 일쑤입니다. 카지노 안에서는 모든 계획이 내 뜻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. 어떤 날은 들어가자마자 1시간 만에 쉽게 100만원을 따기도 하고 어떤 날은 운 좋게 30분 만에 200을 따는 횡재를 하기도 합니다. 이럴 때 보통 어떡하죠? 너무 빨리 땄네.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금방 가겠냐고.
더 놀죠. 더 게임을 하죠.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? 딴 돈 다 나갑니다. 카지노에서 흔하게 듣는 말이 아씨, 아까 땄을 때 갈걸. 이 말이 제일 많아요. 카지노는 내가 땄던 돈을 잘 챙겨가게 절대로 놔두지 않습니다. 여기저기서 슬롯머신들이 유혹하고 여기저기서 테이블의 환호성이 나를 마구마구 호객합니다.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이겼을 때 과감하게 객장을 박차고 나오는 것을, 이게 바로 돈 따는 방법입니다. 카지노에서 돈 따는 방법 넘버 4. 카지노에 자주 안 가는 겁니다.
그거 가지고 또 도박하지 마시고.
그럼 절대 안.
카지노에 가서 한 번 따고 두 번 땄다고 자기가 무슨 카지노 게임에 엄청난 재능이나 수제복이 있는 줄 알고 기고만장해서 카지노를 밥 먹듯이 드나드는 사람이 있습니다. 초보자일 때는 너무 좋아서 아예 눌러 살다 싶기도 합니다. 아시죠? Beginner luck. 하지만 카지노는 수백 년 동안 수학적 통계와 확률로 세팅된 돈을 버는 영업장입니다. 한 달에 월급 주는 직원만 5,000명이 넘고요. 한 달에 버는 수익금만 해도 수백억 원입니다. 이 돈은 결국 그렇죠. 우리가 다 꼰 돈이에요. 카지노에 오래 다닌다고 자주 다니면 이길 장사가 절대 없습니다. 카지노에서 돈을 따는 방법 다섯 번째, 카지노 게임을 공부하고 분석을 해야 됩니다. 카지노에 가면 사람들이 이것저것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런 게임에 돈을 막 쳐넣고 게임을 하거나 블랙잭, 바카라, 룰렛, 다이사이, 뭐 테이블 게임 있죠? 흐름과 분위기 파악도 안 된 채로 무작정 돈부터 질러대는, 그 칩부터 질러대는 습관을 자주 봅니다. 어떤 초보자들은 룰도 모르면서 일단 돈부터 들이는 사람도 있죠. 이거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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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됩니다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. 적을 알아야 이길 수 있듯이 카지노 게임도 특징, 흐름, 최악의 상황 등등을 공부하고 분석하고 파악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. 카지노에서 돈 따는 사람들은 적어도 이 노력을 꾸준하게 3년, 5년, 10년 이상, 어떤 분들은 평생 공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카지노도 결코 돈을 쉽게 딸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. 한 번은 따기 쉽지만 여러 번 돈을 따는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. 돈 따는 사람들의 특징 명심해서 본받기를 바랍니다. 이상 왓카지노의 무이비엔입니다.